다항식 px를 x-1로 나누었을 때 몫을 qx, 나머지를 r이라고 하자. 자, 질문. X제곱 px를 x-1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해보아라 고 합니다. 자, 우리는 주어진 조건에서 x제곱 px가 어떻게 생겼는지 알 수 있어요. 자, px에다가 x제곱을 곱해서 구성하면 되죠. 자, 이 상태에서 이렇게 접근을 해볼게요. 자, 요것 나누기, 요것 나누기 x-1. 자, 여기서 좀 짚어볼 거는 우리가 나누고 있는, 그러니까 1차식으로 나누고 있기 때문에 나머지는 상수가 나와야 합니다. 자, 구성하러 갑시다. 요거부터. 자, 요거 좀 해결해 봅시다. x-에다가 뭐를 곱해야지 요거랑 똑같은 식을 써서 뺐을 때, 자, 뺐을 때 아무것도 남지 않을 수 있는가? 자, 여기 x-1 인수가 들어있기 때문에 x제곱 qx만 더 곱해지면은 이렇게 된다는 걸 쉽게 뽑아낼 수 있죠. 자, 이제 남은 건 요거. 자, rx제곱을 x-로 나누어 봅시다. 자, x에다가 rx를 곱해야지 rx제곱이 만들어지죠. 그리고 자, 마이너스 1에도 rx를 곱해서 요렇게. 그 다음에 다항식의 나눗셈은 빼주는 거예요. 조립제법이랑 헷갈리면 안 돼요. 자, 빼주면 자, rx가 남고, 자, 1 더 해야 됩니다. 그 1차식이니까 상수가 나올 때까지 계속 해야죠. 그래서 x-1이랑 다시 쳐다보면 더하기. 자, r을 해줘야지 x-1에 r을 곱해줘야지 rx가 나오고, 그 다음 마일에도 r을 곱해서, 자, 작업을 계속하면 마지막에 상수 r이 남습니다. 자, 요 상태에서 우리는 너가 몫이고 너가 나머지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. 어딨지? 3번.